2025년 12월 25일 목요일 아침 자기암시 긍정확언 508일째입니다. 생생하게 기도하고 구한 것은 다 이루어짐을 믿습니다. 자신의 재능을 찾아내고 믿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재능만으로 성공하는 것은 아닙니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더글라스 교수가 이런 공식을 냈습니다. 재능 곱하기 노력은 기술이다. 기술 곱하기 노력은 성공이다. 재능을 노력으로 갈고 닦으면 기술이 됩니다. 기술을 가지고 노력하면 그제서야 성공할 수 있습니다. 노력하고 또 노력해라. 그렇지 않으면 성공할 수 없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노력하지 않고 뭔가를 이룬 허무맹랑한 꿈을 갖지 말라는 겁니다. 저는 이 나이가 되도록 끊임없이 뭔가를 베끼고 읽고 또 베끼고 읽고 씁니다. 다른 사람의 잘된 글을 꾸준히 부러워합니다. 다 시를 잘 쓰기 위해서입니다. 뭔가를 잘하기 위해서는 누구에게든 배워야 합니다. 김수환 추기경님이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누구한테서든 배우는 사람이고, 세상에서 가장 부자인 사람은 자기가 가진 것에 만족하는 사람이고, 세상에서 가장 강한 사람은 자신을 이기는 사람입니다. 자기를 이기는 사람이 가장 강합니다. 저는 이 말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저도 저를 잘 못 이겨요. 약속 중에 가장 많이 어기는 약속이 나 자신과의 약속입니다. 나태주 풀꽃 인생 수업 중에서였습니다. 저의 확고한 투자 철학입니다. 저는 항상 투자금의 20%는 현금으로 보유합니다. 그리고 모두가 두려워하는 바겐세일 기간이 오면 20%의 현금으로 이유 없이 폭락한 가치주를 매수합니다. 이 원칙을 지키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흔들리지 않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투자 그릇을 키우기 위해 마음 공부에 힘씁니다. 오늘도 훌륭한 멘토에게 배우고 스스로 가치를 창조하며 독서와 글쓰기 그리고 20분 명상을 꾸준히 이어갑니다. 나는 날마다 팜시스템 투자법으로 투자하고 2025년 12월 31일 이내 10억 원 이상의 투자자가 됐습니다. 동네부자 됐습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저의 경제적 자유와 의지대로 사는 삶을 응원합니다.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